안녕하세요. 마루와 오늘 소개할 책은 대니얼 마코비치의 엘리트 세습입니다.
메이입니다.
원제목은 Mediocracy Trap으로 능력사회의 덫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죠.
네, 제목에서 느낌이 딱 오겠지만 엘리트를 만들어주는 책이 아니라 엘리트의 세계를 폭로하는 책입니다. 우리의 생존과는 멀게만 느껴지는 이 책을 왜 소개하는데 하고 물으신다면 점점 힘들어가는 이 세상을 막연하게만 느껴지지 말고 사회 변화와 구조를 통해 원인을 파악해야 우리가 견딜 힘이 생기지 않을까 해서입니다.
저자는 최근 20년간 소득 수준별 교육 투자율 같은 자료를 정리해서 독자에게 그간의 사회 변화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.
네, 저자 마코비치는 현재 예일대 로스쿨 교수님으로 계시는데요. 자신의 제자들이 해를 거듭할수록 점점 엘리트들의 자녀들만 당연히 부유층했죠. 그 부류들만 독점하다시피 들어오는 거예요. 아, 이건 능력주의가 만들어낸 공정함이다. 이렇게 문제점을 깨닫고 엘리트가 어떻게 세습되고 있는지 조사하고 그 세계를 폭로하고 있습니다.
이 책은 마이클 샌더슨의 공정이라는 착각이라는 책보다 1년 앞선 2019년 9월에 출간됐는데요. 어떻게 보면 공정이라는 화두를 가장 먼저 쏘아 올리신 게 아닐까 싶네요.
네, 안 그래도 여기 마이클 샌던이 책 추천도 하셨네요. 능력주의가 이로 인한 승자와 패자 모두에게 파괴적이며 파멸을 초래한다는 점을 설득력 있게 그린 책. 네.
저자는 중산층이 왜 어떻게 몰락하고 있는지 세인트 클레어 쇼어스라는 한 지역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. 1950년대, 60년대 때는 자동차 회사가 있어서 엄청, 그러니까 고등학교만 졸업해도 번영하고 잘 살 수 있었던 도시인데요. 그 도시가 지금은 완전히 몰락해서 지역 경제가 무너지고 있는 예를 들고요.
네.
맥도날드 얘기도 나오죠.
네네네. 맥도날드에 옛날에는 뭐 이제 패티 뒤집는 정도면 완전 숙련공까지만 가면 임금이 좀 뭐 경영진과 거의 비슷한 임금을 받았는데 이제는 정말 그 밑에 몇몇의 CEO 경영진 빼고는 다 파트타이머들로 전락한 거죠.
네, 단순.
그래서 중간층이 없어진 거를 이 그 도시와 이 맥도날드의 그 경영으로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.
예. 네, 이렇게 중산층이 무너지고 있다면 상류층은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? 봉건 시대 때 상류층은 토지와 공장을 소유하고 여유 있게 살았습니다. 하지만 요즘의 상류층, 의사, 변호사 아니면 대기업 관리직에 있는 분들은 엄청 바쁘게 자신 시간을 쪼개어가면서 살고 있습니다.
네. 예, 그래야지 상류층 한가하면 loser로 막 그런 세상이 됐죠.
예.
그래서 그 미국도 이제는 자녀들에게 재산을 물려주는 구조가 아니라 능력을 물려주는 구조죠. 그래서 그 페이스북 창시자 마크 저커버그가 나오는데 그가 99%의 재산을 사회에 기부한 것은 대신 자녀에게는 자기의 재능, 엘리트화가 되는 것만 물려준다는 거죠.
그래서 미국 역시도 엘리트 부모일수록 자녀 교육에 매진합니다.
네.
엄마가 의대를 나와서 좋은 그 병원에 취업하더라도 아이를 낳으면 육아를 하시죠.
네.
자기 아이를 능력 있는 엘리트로 키워내기 위해서요.
네, 그래서 이제 가정이라는 게 소비의 장이 아니라 자녀를 인적 축적물, 어떤 자본으로 키우는 어떤 생산적인 공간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그런 아이들이 그 교육을 받으면서 자기의 존재 자체가 인적 자본이어야 되고, 그래서 자기가 어떻게 보면 이 사회의 도구화가 되고, 당연히 착취가 되는 엘리트 근로자로만 양성됩니다.
예.
그래서 애들이 좀 부모의 무자비한 교육에 아이들은 좀 괴롭게 크는 거 역시 상류층도 그렇죠?
예. 그러니까 중산층은 일자리가 없어서 불행하고 상류층은 여가 시간이 없고 스스로 자기 착취, 자기 파멸로 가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데요.
네.
그러면 이 책에서는 해결 방안을 제시하고 있나요?
정치층의 변화와 중산층의 단결 정도를 제시하고 있는데, 가장 여기서 능력으로 선발되는 것이 공정하다는 건 착각이라는 폭로를 하고 있습니다.
네. 많은 분들이 이 책을 좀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